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호사카 유지 교수입니다. 한국에 온 지 37년, 한국 사람이 된 지 22년입니다. 여러분들이 리박스쿨 아시죠? 그거는 배후에는 뉴라이트가 있는 곳입니다. 제 SNS에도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. 최근에요. 내 그 사람들의 논리를 어제까지 다 논파해 버렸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뉴라이트 매국사관 척결위원회 위원장이기 때문입니다. 뉴라이트 사관을 척결하겠다. 그것을 공약한 후보는 이재명 후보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.
맞습니다.
이재명 대통령하고 진짜 대한민국 만듭시다. 여러분.